부산시의 명문 의료기관인 부산시립종합병원은 그날도 다른 날과 마찬가지로 분주했다. 기계의 울림, 복도에서 의사들의 신발이 서둘러 움직이는 소리, 당직실에서 간호사들이 나누는 짧은 대화는 이곳의 분위기를 긴장되면서도 친숙하게 만들었다. 지호 중환자실 집중치료실은 병원의 한적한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방 한쪽 구석, 12번 침대에서 30대 여성 환자 지원이 5년째 움직이지 않고 누워있다. 그녀의 얼굴은 여전히 섬세한 아름다움을 유지하고 있고, 그녀의 피부는 햇빛이 부족하여 창백하고, 그녀의 긴 머리는 그녀의 어머니가 매일 정성스럽게 빗어줍니다. 이는 해당 부서 직원들에게는 익숙한 일상적인 풍경이다. 하지만 그날 특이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서윤 자매님, 12번 침대 환자분의 배가 전보다 커진 것 같아요. 민지라는 이름의 젊은 간호사가 동료 간호사에게 속삭였다. 팽창이나 부종일 수도 있어요. 나중에 의사한테 다시 검사해달라고 부탁할게요. 서윤은 차분한 어조로 대답했다. 하지만 문제는 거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중환자실장인 준 박사가 진찰을 받으러 왔을 때 그는 즉시 무언가 잘못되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이렇게 배가 큰 건 부종 때문이 아니야. 그는 걱정 어린 눈으로 말했다. 우리는 당장 초음파 검사를 해야 해요. 초음파 결과는 1시간 이내에 나왔습니다. 하지만 준 박사는 화면을 보자 자신의 눈을 믿을 수 없었습니다. 불가능하죠. 그는 손이 떨리면서 중얼거렸다. 이 환자는 임신 중이에요. 초음파실은 조용했다. 근처에 서 있던 간호사들은 서로를 바라보며 그들의 눈에는 혼란이 가득했다. 5년 동안 엄격한 병원 감독을 받으며 혼수상태에 빠져있던 사람이 어떻게 임신할 수 있었을까? 이 소식은 병원 전체에 빠르게 퍼졌습니다. 다른 부서의 의사와 간호사들이 중환자실에 와서 수다를 떨고 이야기를 나누곤 했습니다. 정말 끔찍하네요. 한 젊은 의사가 외쳤다. 우리 병원에서 어떻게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나요? 누군가가 그녀를 이용했다고 생각해요. 간호사가 속삭였다. 모든 시선이 지원의 직속상관 직원에게 쏠리기 시작했다. 지원은 원래 서부의 가난한 가정에서 태어나고 자란 활기찬 소녀였습니다.
그녀는 항상 더 나은 미래를 위해 노력합니다. 그녀는 부산교육대학교를 졸업한 후 문학교사가 되는 꿈을 안고 도시로 이주해 일하며 살았습니다. 5년 전 운명의 날까지 그녀의 인생은 밝은 희망과 계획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녀는 퇴근길에 심각한 교통사고를 당했습니다. 적절한 시기에 병원으로 이송되어 여러 차례 수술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깊은 혼수상태에 빠졌습니다. 그녀의 어머니와 남동생 민호로 구성된 가족은 그녀를 떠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병원 근처에 작은 방을 빌려 매일 간병을 받았고 병원에 번갈아가며 가며 지원이와 이야기를 나누며 언젠가는 그녀가 깨어나기를 바랐습니다. 나는 포기하지 않을 거야. 내 딸아. 그녀의 어머니는 종종 그녀의 손을 잡고 말하곤 했는데 그녀의 해숙해진 얼굴에는 눈물이 줄줄 흘러내렸다. 하지만 그 모든 노력은 희망이 없어 보였습니다. 의사들은 그녀가 깨어날 가능성은 거의 없다고 말했습니다. 우리는 이 문제를 즉시 해결해야 합니다. 준 박사는 병원 간부들과의 긴급 회의에서 이렇게 선언했습니다. 회의는 무거운 분위기 속에서 진행되었습니다. 지원이의 치료에 참여한 부서, 간호진, 의사 대표가 모두 참석했습니다. 한 이사회 회원은 분개하여 우리는 환자를 보호하지 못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요? 이곳은 보안이 가장 엄격한 중환자실입니다. 다른 의사는 이에 반대했습니다. 병원 측은 경찰에 협조해 조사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중환자실 구역의 보안 카메라가 철저히 점검되었지만 수집된 데이터에는 특이한 사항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 사이 의료진들은 압박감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딸이 임신했다는 소식을 들으면 의심의 대상이 될까봐 모두가 두려워합니다. 지원이의 엄마는 거의 쓰러질 뻔했습니다. 그녀는 이해할 수 없었다. 어떻게 제 아이에게 그런 끔찍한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요? 제 아이는 이미 충분히 불행을 겪었어요. 왜 신께서도 그에게 이런 고통을 겪게 하시는 건가요? 그녀는 울었다. 지원의 동생 민호는 무슨 희생을 치르더라도 진실을 알아내기로 결심한다.
우리는 병원을 신뢰하지만 이제 병원이 우리를 해치고 있어요. 라고 민호는 말했다. 그는 언론 인터뷰에서 여동생을 불쌍히 여겼다며 그 도시의 종합병원이 곧 여론의 초점이 되었다고 말했습니다. 5년 동안 혼수 상태에 있던 환자가 갑자기 임신했다는 소식이 주요 신문과 소셜 네트워크에 보도되었습니다. 여론은 분노하며 병원의 방만함과 무책임함을 비난했다. 경찰은 병원 경영진으로부터 공식적인 요청을 받자마자 조사에 착수했습니다. ICU 구역의 모든 감시 카메라는 데이터를 수집합니다. 그들은 또한 지난 5년 동안 지원의 방에서 근무했던 간호사와 의사들을 신문했습니다. 환자 방에 몰래 들어온 사람이 있었나요? 우리는 항상 보안 규정을 따르고 있으며 허가 없이는 누구도 방에 들어오거나 나갈 수 없습니다. 조사팀장인 충 씨가 ICU 직원과의 회의에서 물었습니다. 서윤 간호사는 자신 있게 대답했다. 하지만 카메라 데이터를 조사한 결과 조사팀은 심각한 문제를 발견했습니다. 지원이가 입원한 병실에 카메라가 꺼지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일부 야간 근무 중에는 카메라를 수동으로 끕니다. 우리는 누군가가 의도적으로 이런 짓을 했다고 의심합니다. 충 씨가 병원 관계자에게 말했습니다. 분리된 야간 근무는 평판이 좋고 경험이 풍부한 의사로 알려진 지호 박사를 포함한 여러 직원의 근무와 일치했습니다. 여론의 압력과 환자 가족의 요청에 따라 병원 측은 용의자 명단을 공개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들 가운데 가장 눈에 띄는 이름은 병원에서 20년 이상 근무하며 ICU 분야를 직접 총괄하는 지호 박사입니다. 느슨한 업무 태도로 인해 질책을 받았던 젊은 직원, 간호사 민지. 병원에서 근무한 지 불과 6개월인 민 박사는 전문적이지 못한 것으로 여겨지는 몇 가지 행동을 보였습니다. 신문을 받자 민 박사는 금세 가장 의심받는 대상이 되었다. 그는 별다른 이유 없이 지원의 병실을 자주 드나드는 것이 목격됐다. 한 조사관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는 얼굴이 창백해졌고 고개를 저으며 부인했습니다.
저는 규정에 따라 환자를 진찰했을 뿐이고 아무런 잘못이 없습니다. 그러나 민 씨의 불안한 태도와 일관성 없는 증언으로 인해 수사팀은 계속해서 그에게 집중하게 되었다. 그 사이 병원에서 오랫동안 근무한 수간호사 유나 씨는 중요한 정보를 제공했다. 저는 여기서 30년간 일했고 누가 무엇을 하는지 알고 있습니다. 진실을 알고 싶다면 지호 선생님을 주의 깊게 들어보세요. 유나 선생님의 눈빛은 엄격했다. 유나 씨에 따르면 지호 박사는 일부 여성 환자에게 부적절한 행동을 했다는 소문이 돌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는 고위이고 명예로운 인물이었기 때문에 누구도 감히 나서서 그를 고발하지 못했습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의심한 건 야간 근무를 할 때였습니다. 나는 그가 아무 이유 없이 지원 씨의 병실로 들어가는 것을 보았습니다. 하지만 그 당시에는 증거가 없었습니다. 수사팀은 지호 박사를 소환해 신문하기로 결정했다. 하지만 지호 씨는 차분해 보였다. 당신들이 무슨 말을 하는지 이해가 안 가요. 저는 항상 제 일에 헌신합니다. 라고 그는 대답했습니다. 수일간의 조사 끝에 법의학팀은 마침내 태아의 DNA 검사 결과를 얻었습니다. 회의에서 결과가 발표되자 회의실 전체가 숨을 죽였다. 그 아기의 아빠는 바로 지호 박사님입니다. 모두의 시선이 창백해진 지호 씨에게로 돌아갔고 그는 자신을 변호하려고 애썼다. 이건 실수예요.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하지만 법의학적 증거는 부인할 수 없습니다. 지호의 야간 근무 중 카메라 연결이 끊어진 사건, 간호사 유나의 증언, 그리고 이제 DNA 검사 결과는 모두 그가 이 끔찍한 사건을 저지른 사람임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지원인의 가족은 분노가 폭발했다. 당신은 내 딸의 인생을 망쳤어요. 당신은 대가를 치러야 합니다. 지원이의 엄마가 비명을 지르며 해숙해진 얼굴에 눈물이 흘러내렸다. 수사는 지호 박사에 그치지 않고 병원 내 본리적 행위 네트워크도 발견했습니다. 지호는 자신의 지위를 이용해 환자를 착취하는 유일한 사람이 아니다. 지호의 행동을 은폐하는데 다른 직원 여러 명도 공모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그 대가로 그들은 다른 환자들과 관련된 불법적인 거래에서 수수료를 나눠 갖는 혜택을 누립니다. 이러한 비밀이 밝혀지자 여론은 폭발했다. 전국의 사람들은 환자의 권리와 보호를 보장하기 위해 의료 부문에서 대대적인 개혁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환자의 안전을 위해 지원의 동생인 민호는 어떻게든 이 사건을 밝히기로 결심한다. 그는 변호사들과 협력하여 병원과 지호 박사를 고소하기 시작했습니다. 우리는 제 자매를 위해 싸우는 것이 아니라 다른 모든 환자들을 위해 싸우고 있습니다. 그들은 보호받아야 합니다. 민호가 기자회견에서 말했습니다. 지원이의 어머니는 마음이 아팠지만 침착함을 유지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저는 정의가 실현되기를 바랄 뿐입니다. 제 딸은 너무나 많은 고통을 겪었습니다. 라고 그녀는 말했습니다. 그녀는 이렇게 이어갔습니다. 한때 시립병원의 황금 심장으로 여겨졌던 지호 박사는 이제 지역 의료계 역사상 가장 큰 스캔들의 중심에 서게 됐습니다. 하지만 겉보기에 덕이 있는 사람이 왜 악당이 되었는지 이해하려면 그의 과거로 돌아가야 합니다. 지호 씨는 누구예요? 중부지방의 가난한 농가에서 태어난 지호는 가난에서 벗어나기로 결심하고 자랐습니다. 그는 공부에 우수한 성적을 거두었고 명문 의대를 졸업하고 곧 부산시 최대 규모의 병원의 정식 의사로 임명되었습니다. 처음에는 그는 헌신적인 사람이었고 항상 환자에게 헌신했지만 여행을 하면서 점차 권력과 개인적 이익의 유혹을 받게 됩니다. 제약회사의 은밀한 관계와 뇌물 때문에 그는 열정적인 의사에서 불법 행위를 저지르는 계산적인 사람으로 변했습니다. 몇 년 전, 그는 젊은 간호사에게 괴롭힘을 당했다는 혐의를 받았습니다. 그러나 증거 부족과 병원 경영진의 압력으로 인해 사건은 기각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그는 어떠한 처벌도 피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더욱 커졌습니다. 그는 그것을 숨기는 방법을 아주 잘 알고 있어요. 간호사 유나가 조사팀과 공유했습니다. 그는 항상 목소리가 없는 희생자, 즉 혼수 상태에 빠진 환자나 반격할 힘이 없는 약한 사람들을 선택합니다. 경찰의 광범위한 조사로 더욱 끔찍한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간호사와 병원 직원들이 차례로 소환되어 증언을 했고, 많은 사람이 충격적인 진실을 폭로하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어느 날 밤에 지호 선생님이 지원 씨 방에 들어오는 것을 봤어요. 간호사인 민지가 떨리는 목소리로 고백했다. 하지만 나는 두려웠고 감히 말할 수 없었습니다. 그는 강력한 사람이었고 나는 그저 작은 간호사일 뿐이었습니다. 지호 선생님의 환자였던 한 노인 여성의 사연도 목소리를 내기 위해 나섰다. 그녀는 지호가 치료 중에 자신의 약해진 상태를 이용해 부적절한 발언을 했다고 증언했다. 하지만 나 같은 불쌍한 병자를 누가 믿어주겠니? 그녀는 주름진 얼굴에 눈물을 흘리며 말했다. 사건이 점점 더 복잡해지면서 지원 씨의 가족은 여론과 언론으로부터 엄청난 압박을 견뎌내야 했습니다. 그들은 기자들의 괴롭힘을 받았고 이웃들로부터 호기심 어린 눈초리나 동정 어린 시선을 받았으며 심지어는 익명의 위협을 받기도 했습니다. 우리는 단지 진실이 분명해지기를 바랄 뿐입니다. 지원의 남동생인 민호가 인터뷰에서 말했다. 지원이의 엄마 나리는 점점 우울증에 빠져 있습니다. 그녀는 사회의 엄청난 비난에 직면하면서도 혼수상태에 빠진 딸을 돌봐야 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우리 가족이 소송에서 이익을 얻기 위해 이야기를 만들어낸다고 합니다. 그들은 우리의 고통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녀는 목이 메어 말했다. 지원 씨의 사연은 여론을 격노하게 했을 뿐만 아니라 의료계의 강력한 개혁을 요구하는 운동을 촉발시켰습니다. 인권단체, 여성 단체, 사회운동가 집단은 병원 감시 강화, 환자, 특히 무방비 상태의 환자를 보호하기 위한 절차 수립, 직업적 윤리를 위반한 사람에 대한 엄격한 처벌을 요구하며 시위를 조직하기 시작했습니다. 한 사회운동가는 이런 일이 계속되도록 둘 수는 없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지원이 유일한 피해자가 아닙니다. 다른 누구도 같은 운명을 겪지 않도록 우리는 싸울 것입니다. 지호 박사의 재판은 수개월간의 조사 끝에 이루어졌습니다. 지호는 자신을 정당화하려고 노력했지만 기소되었습니다. 권력 남용에서 성폭행까지 다양한 혐의로 DNA 검사 결과와 증인 증언을 포함한 반박할 수 없는 증거가 있었기 때문에 그는 처벌을 피할 수 없었습니다.
그는 20년형을 선고받았다. 법정에서 나리 여사는 강철 같은 목소리로 그를 직접 마주보며 말했다. 당신은 내 딸의 인생을 파괴했지만 당신이 한 일을 생각하는 데 남은 인생을 사용하기를 바랍니다. 지원의 이야기는 사회 전체에 대한 경고가 된다. 전국의 많은 병원에서는 업무 프로세스를 검토하고 보안 카메라를 추가로 설치하고 의료진을 대상으로 윤리교육을 실시하기 시작했습니다. 정부는 또한 의료기관이 환자 권리를 보호하는 데 있어 더 투명해야 하며 위반 사항을 엄격하게 처리하도록 요구하는 새로운 규정을 발표했습니다. 지호 박사의 사건은 종결되었고 사회는 유사한 사건이 재발하지 않도록 해결책을 모색하는 가운데 9년 동안 혼수상태에 빠져있던 소녀 지원에게 예상치 못한 사건이 발생한다. 어느 날 아침, 나리 여사는 딸의 병원 침대 옆에 앉아 매일 그렇듯이 딸의 팔과 다리를 부드럽게 마사지하고 있었습니다. 갑자기 그녀는 지원의 손가락에서 작은 움직임을 느꼈다. 난, 내 말 듣고 있니? 나리 여사는 비명을 지르며 눈물을 흘렸지만 지원은 대답하지 않았다. 하지만 그 움직임은 평범한 반사작용이 아니었습니다. 나리 여사는 즉시 준 박사와 그녀의 동료들에게 알렸습니다. 그들은 급히 테스트를 실시한 결과 지원의 뇌가 자극을 받으면 약간의 반응을 보이기 시작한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우리는 희망할 이유가 있습니다. 디아오 준이 가족에게 말했습니다. 그녀는 반응을 보이기 시작했지만 회복 과정은 매우 길어질 수 있습니다. 이 사건은 병원 전체로 빠르게 퍼졌습니다. 지원이를 직간접적으로 돌보았던 의료진들 역시 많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앞으로 힘든 여정이 예상되지만 지원의 가족은 그녀의 회복을 돕기 위해 모든 것을 다할 것을 결심했습니다. 건강이 점점 나빠지고 있는 나리 여사는 여전히 딸의 후각을 자극하기 위해 딸이 좋아하는 요리를 직접 준비합니다. 그녀의 남동생인 민호는 누나가 좋아하던 문학책을 읽는데 많은 시간을 보낸다. 그녀의 기억과 감정을 되살리기를 바랍니다. 지원과 그녀의 가족에 대한 이야기가 퍼지면서 그들은 사회단체와 낯선 사람들로부터 지원을 받게 되었습니다.
자원봉사자들은 그녀의 특별 재활 치료 비용을 지불하기 위해 기금을 모으는 데 도움을 주었습니다. 모두의 사랑이 없었다면 여기까지 올 수 없었을 것 같아요. 나리 씨가 목이 메며 말했다. 몇 달간의 치료 끝에 지원은 눈을 뜨고 주변 사람들을 알아볼 수 있게 됐습니다. 그녀가 고개를 끄덕이거나 미소를 지을 때마다 온 가족이 기쁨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난 내가 해냈어. 나리 부인은 딸이 처음으로 간단한 단어인 컴마를 말했을 때 감동하여 그녀를 껴안았습니다. 그녀가 회복하는 동안 가족들이 바오안이라고 이름 붙인 아들의 존재는 지원에게 힘을 주는 듯했습니다. 바오안이 방 안으로 들어올 때마다 지원은 사랑스러운 눈빛으로 그를 바라보았다. 그녀는 아직 아기를 품에 안을 만큼 힘이 없었지만 의사들은 어머니와 아이의 유대감이 예상보다 그녀의 뇌가 더 빨리 회복되도록 자극했다고 믿고 있습니다. 지원의 여정은 쉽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걷는 법, 말하는 법부터 펜을 잡는 법, 혼자 먹는 법 같은 간단한 일까지 모든 것을 처음부터 다시 배워야 했습니다. 그녀는 때때로 낙담할 때가 있었습니다. 엄마, 저는 할 수 없어요. 저는 그저 짐일 뿐이에요. 그녀는 울었지만 나리 부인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당신은 죽음을 이겼고 당신은 나의 기적입니다. 우리는 하루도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민호는 지원에게 그녀가 교사로 재직할 당시 문학 수업 아이디어를 적던 오래된 노트를 건넨다. 지원은 조용히 한 줄 한 줄을 읽어 내려가면서 마치 자기 자신을 다시 찾은 듯한 느낌을 받았다. 내가 다시 단상에 오를 수 있도록 도와줄게. 민호가 결의에 가득 찬 눈으로 말했다. 2년간의 꾸준한 치료와 회복 끝에 지원 씨는 마침내 정상적인 생활로 돌아갈 수 있었습니다. 그녀는 연설자가 되기로 결심했고 자신의 이야기를 들려주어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기로 했습니다. 그녀는 한 행사에서 저는 단순한 피해자가 아니라 희망과 사랑의 힘에 대한 증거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지원은 바오안을 키우는 데 온 사랑을 쏟았고 자신이 겪은 나쁜 일로부터 아이를 보호하겠다는 약속을 다짐했습니다. 그녀는 자녀들에게 연민, 용기, 신앙의 힘에 대해 가르쳤습니다. 지원의 이야기는 한 개인의 여정일 뿐만 아니라 사회에 대한 경각심을 불러일으키는 사건이기도 합니다.
이는 의료산업에서 환자의 권리를 보호하고 공정성과 투명성을 요구하는 인식을 제고합니다. 지원은 살아났을 뿐만 아니라 수년간의 고통과 끊임없는 투쟁 끝에 삶의 새로운 의미를 찾았습니다. 지원이는 마침내 정상적인 생활로 돌아갈 수 있게 됐습니다. 그녀는 가장 단순한 일에서 기쁨을 찾습니다. 아침 식사를 준비하고 아이들을 학교에 데려다주고 시원한 오후에 엄마와 이야기 나누는 것입니다. 고통스러운 상황에서 태어난 아들 바오안은 지원에게 가장 큰 동기가 되었다. 그 소년은 똑똑하고 활동적인 아이로 어디를 가든 항상 미소를 가져다 줍니다. 지원은 그를 꼭 껴안으며 종종 너는 나의 기적이야 라고 말했다. 그녀는 어렸을 때 바오안에게 모든 것을 말해주지는 않았지만 항상 그에게 친절과 회복력의 가치를 가르쳤습니다. 지원의 이야기는 널리 퍼져나가며 재생과 회복의 힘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사회단체, 학교, 여성단체 등에서 그녀를 연사로 초대하고 있습니다. 지원은 역경을 극복한 자신의 여정에 대해 이야기할 뿐만 아니라 지역사회에서 인간의 가치를 보호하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저는 제 힘으로만 살아남은 것이 아니라 가족의 사랑과 지역사회의 지원으로 살아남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메시지를 전하고 싶습니다. 우리가 서로 사랑하고 신뢰한다면 어떤 어려움도 극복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지원은 또한 정신질환 환자와 어려운 환경에 처한 사람들을 지원하는 것을 목표로 하는 희망을 퍼뜨리다 라는 자선기금을 설립했습니다. 저는 고통의 맨 아래에 있었고 절망감이 어떤 것인지 압니다. 이 기금은 물질적 지원일 뿐만 아니라 그들이 혼자가 아니라는 메시지이기도 합니다. 라고 그녀는 공유했습니다. 지원 씨의 사건으로 인해 시립병원과 다른 많은 의료시설은 진료 절차를 근본적으로 바꾸지 않을 수 없게 되었습니다. 환자 보호가 강화되었고 모든 주요 구역에 보안 카메라가 설치되었으며 윤리 교육이 의무화되었습니다. 지원의 이야기는 다른 피해자들에게도 용기를 불어넣어 정의를 위해 일어설 힘을 줍니다. 지원이 최고야. 횃불이 우리를 밝혀줍니다. 지오 박사의 피해자였던 한 여성이 자신의 경험을 공유했습니다. 그녀 덕분에 나는 더 이상 부끄럽거나 두려워하지 않게 됐습니다.
건강이 안정되자 지원 씨는 다시 교사로 복귀하기로 결심했다. 그녀는 연단에 서서 젊은이들의 얼굴을 바라보며 강의에서 완벽한 행복을 느꼈습니다. 그녀는 문학을 가르칠 뿐만 아니라 연민과 인내에 대한 이야기도 가르칩니다. 인생은 우리를 쓰러뜨릴 수 있지만 우리를 정의하는 것은 어떻게 다시 일어서는가입니다. 그녀는 학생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녀의 학생 중 다수는 나중에 그녀의 강의와 이야기가 자신의 꿈을 추구하고 주변 사람들을 돕도록 영감을 주었다고 회고했습니다. 지원은 역경을 극복했지만 여전히 과거의 아픔을 안고 있다. 하지만 그녀는 원망보다는 용서를 선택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녀는 인터뷰에서 용서란 책임을 버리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자유롭게 하는 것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야기는 지원이 어머니, 남동생, 바오안과 함께 피크닉을 가는 장면으로 끝납니다. 그들은 큰 돌나무 그늘 아래 앉아서 자신들이 그토록 얻기 위해 노력해온 평화를 즐겼습니다. 네가 어른이 되면 회복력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줄게, 지원이 바오안에게 말했다. 그녀의 눈은 행복으로 빛났다. 지원이의 이야기는 사람들이 믿음과 인내, 그리고 주변 사람들의 사랑이 있다면 어떤 어려움도 극복할 수 있다는 사실을 강력하게 증명해줍니다. 동시에 이 이야기는 사회적 책임, 특히 취약계층을 보호하고 더욱 자비로운 사회를 만드는 것에 대한 촉구이기도 합니다. 이 이야기가 의미 있고 감동적이라고 생각하신다면 라이프 스토리 채널을 후원해주세요. 긍정적인 메시지를 퍼뜨리는 것을 잊지 마세요. 생각을 공유하는 댓글을 남기고 채널을 구독하고 다음 스토리를 놓치지 않으려면 알림 벨을 켜세요.